폭풍영입 리즈, 이번엔 뮌헨 MF 퀴장스 관심. 중원의 창의성 더한다. 오종헌 기자. 리즈 유나이티드가 바이에른 뮌헨의 유망주 미카엘 퀴장스 영입에 나설 전망이다. 시즌이 개막했지만 여전히 리즈는 보강에 열을 올리고 있다. 리즈는 이십사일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레알 소시에다드로부터 디에고 요렌테를 영입했다. 계약 기간은 사 년이며 등번호는 십사 번을 달고 활약할 예정이라고 공식 발표했다. 요렌테는 레알 마드리드 유소년 아카데미 출신의 유망주다. 하지만 레알 일 군에서 많은 기회를 받지는 못했고 라요 바예카노, 말라가 등으로 임대를 다녔다. 이후 이천십칠 년 레알 소시에다드로 이적하면서 기량을 꽃피웠다. 이에 리즈가 관심을 드러냈다. 리즈는 올여름 로빈 코흐를 영입하면서 수비를 강화했다. 하지만 프리미어리그 개막 후 두 경기에서 칠 실점을 허용하며 아쉬운 모습을 보였다. 이에 발빠르게 새로운 센터백을 물색했고 요렌테를 품게 됐다. 이번에는 공격의 창의성을 불어넣기 위해 퀴장스 영입을 고려 중이다. 퀴장스는 지난 여름 뮌헨글라드바흐를 떠나 뮌헨 유니폼을 입었다. 아직 어린 나이에도 입단과 동시에 등번호 십일 번을 받을 만큼 뮌헨에서 기대를 걸고 있는 선수다. 영국 팀토크는 이십사일 프랑스 매체 풋메르카토의 보도를 인용해 리즈는 퀴장스의 영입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다. 리즈는 최근 몇 달 동안 공수 전반에 걸쳐 전력 보강을 진행했다. 요렌테, 호가 수비에 합류했고 로드리고가 최전방에 무게감을 더했다고 보도했다. 이어 이 매체는 퀴장스는 지난 시즌 뮌헨에서 첫 시즌이었음에도 열다섯 경기에 출전해 세 골을 터뜨리며 가능성을 입증했다. 하지만 퀴장스 본인은 출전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다. 이에 이적을 고민하고 있으며 리즈가 영입을 위해 기꺼이 돈을 지불할 전망이라고 덧붙였다.